색종이 나라에는 빨강이와 초록이, 파랑이와 노랑이 요정들이 함께 어우러져 살고 있습니다. 파랑이 요정들이 가장 많고요. 노랑이 요정들이 가장 적습니다. 여기 동그랗게 생긴 지붕이 있는 이곳은 색종이 나라의 대표들이 모여서 법을 만들고 왕이 나라를 잘 다스리고 있는지 감시하는 색종이 의회인데요. 색종이 의회는 대표를 모두 100명 뽑기로 했습니다. 100명을 어떻게 뽑는 게 좋을까요? 마치 반장 선거 때 뽑힌 각 반의 반장들이 모여서 학생회를 만드는 것처럼 나라를 100개로 나눠서 거기서 1등한 요정들끼리 모여서 의회를 구성하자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그럴듯하죠? 그래서 실제 투표를 했는데요. 아이고야. 100명 중에 파랑이가 70명, 빨강이가 30명, 두 요정들만 있고 초록이나 노랑이는 전혀 없는 거예요. 어떻게 된 거냐고요? 숫자가 많은 파랑이와 빨강이가 1등할 확률이 높았던 거죠. 반면에 숫자가 적은 초록이나 노랑이는 1등할 확률이 거의 없었던 겁니다. 초록이와 노랑이는 야, 이건 불공정하다. 단단히 화가 났습니다. 그런데 이와 비슷한 일이 실제로도 있습니다. 서울시 의회를 볼까요? 이번에는 대구시 의회를 볼까요? 1등이 독식하니까 나머지 소수당은 화가 날 것 같죠? 지난 2016년 총선 때 지지율은 세 당이 비슷했는데요. 의석은 이렇게 차이가 나는 결과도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이걸 바꿔보겠다고 내놓은 대책이 연동형 비례대표제라는 건데요. 지지율만큼 의석 자리를 주자는 거죠. 이미 독일처럼 이걸 하는 나라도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정치권에서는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놓고 찬반 논쟁이 계속 벌어지고 있는데요. 누가 찬성하고 누가 반대할까요? 네, 맞습니다. 초록이와 노랑이 같은 소수 정당은 단식까지 하면서 찬성하는 모습이고요. 반면에 파랑이와 빨강이처럼 거대 정당은 반대하는 분위기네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